음, 여러분, 드디어 해칭룸 행사에 초청을 받았습니다. 이 어떻게 연락이 왔냐면 이 해칭룸 기획팀이셨나? 기획팀이 있나봐요. 거기서 준수님이라는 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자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다, 뭐 영상, 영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, 감사하다 이런 말을 시작으로 설이라는 밴드가 있나봐요. 제가 죄송하게도 그 밴드를 잘 몰라서 그래서 이번에 좀 알아가려고 좀 노래를 좀 들어보면서, 그래서 뭐 해칭룸이랑 설이라는 밴드 콜라보를 하면서 공연도 좀 하시나봐요. 그래서 이대로 가면 좀 예의가 아니니까 설 밴드님들의 노래를 좀 들으면서 좀 예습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 틀기 전에 좀 듣긴 했거든요. 좀 듣다가 저는 이 드라이 플라워라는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오늘은 성수 가는 날인데 그 설이라는 밴드랑 콜라보를 하거든요. 그래서 해칭룸 성수 가가지고 콜라보 제품들 좀 입어보려고 하는데 뭔가 웨이팅이 있을 거란 말이죠. 제가 또 두 시에 그 미용실 가야 될 일이 있어서 그 오렌지 플럭스라는 성수 미용실에서 감사하게도 제 머리를 <laughs> 잘라주신다고 해서 우선 일단 오렌지 플럭스 먼저 가려고 합니다. 미용실 안 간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근데 제가 맨날 집에서 자르거든요. 우선 머리부터 자르러 가볼게요. 바지도 제가 좋아하는 와이드 커브진 입었습니다. 뚝섬에 내렸습니다. 머리가 더 뽀글거리는 거 같냐? 뚝섬은 안 와본 것 같은데? 머리 너무 만족했는데 떴대 느낌이 잘 안 나더라고요. 어쨌든 이렇게 끝나고 해칭룸 매장으로 가보는데 역시 웨이팅이 사십 팀 넘게 있어서 그냥 앞에서 기다리다가 들어갔습니다. 밴드와의 콜라보답게 매장 안에는 악기도 세팅되어 있었고 콜라보 제품도 많이 보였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웨이팅 줄도 길었고 이 제품들이 행거로 잘 안 돌아오더라고요. 제가 입고 싶었던 제품 기다리면서 다른 제품도 보고 있었는데 먼저 눈에 띄었던 건 고스트티는 한 명만 서 있는 그래픽이었는데 밴드와의 콜라보니까 멤버 수만큼의 그래픽이 그려져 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카라가 탈부착되는 디자인의 셔켓도 있는데 이번 콜라보에는 콜라보 라벨이 다 부착되어 있었습니다. 모자 핏도 마음에 들어서 이것도 구매할까 생각을 했지만 구매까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입어보고 싶었던 제품은 이 와이드 커브진인데 핏도 역시 이쁘고 최근에 구매했던 인디고 버전과는 다르게 빳빳한 느낌은 안 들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바로 입어보고 구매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키링도 있거든요. 감사하게도 초대를 해주셔서 티켓과 이 공연 티켓과 이 invitation gift로 같이 주셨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네 개의 피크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부서진 듯한 모양의 피크입니다. 그래서 이 별 개수는 멤버 수를 뜻하고요. 해칭룸 로고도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데 또 여기를 보시면 구팔이라고 써져 있죠. 요거는 이 설 멤버들의 출생연도라고 합니다. 어 근데 저, 저보다 한 살이 좀 어리시네요. 그리고 잘 나가면 저보다 형입니다. 고리도 두 가지라서 다양하게 연출도 가능하겠죠. 그리고 이 바지는 아까 설과의 콜라보 제품인데 기존 해칭룸의 와이드 커브진 실루엣에 잘 보시면 조금 은은하게 crinkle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막 엄청 심하게 들어가 있진 않고 이렇게 정말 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콜라보 제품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런 디테일을 넣으셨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뭔가 그냥 이런 디테일 없이 나왔으면 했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긴 합니다. 근데 그렇게 잘 보이진 않아가지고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여기 엉덩이 쪽에도 콜라보 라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제 생각에는 이 와이드 커브진이 지금 거의 히트거든요. 히트는 너무 옛날 말 같나? 인기가 많단 말이죠. 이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품절도 거의 금방이고, 근데 저 매장에 좀 늦게 갔는데도 수량이 있더라고요. 바지가 없을 줄 알았는데. 그래서 저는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해칭룸 가디건을 하나 구매했는데 이건 콜라보 제품은 아니고요. 요번에 출시한 이사에프더블유 제품인데 checkerboard 가디건을 구매했습니다. 요거는 이 잠실 롯데월드몰 갔을 때 이 가디건 실물이 궁금해서 입어보러 갔거든요. 딱 입자마자 너무 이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. 제가 이 해칭룸 아우터는 거의 삼 사이즈를 구매하는데 이게 엄청 핏하진 않고 팔통도 여유 있고 소매가 되게 타이트하게 나왔더라고요. 요게 또 킥이죠. 이 checkerboard 패턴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예전에는 좀 체스판이 <laughs> 생각나는 니들스 가디건도 즐겨 입었거든요. 그걸 많이 입었어서 그런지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건 제 기준에서는 부담 없는 디테일입니다. 두께감도 살짝 있는 편이고 까슬거림 없이 좀 부드러워서 지금같이 선선한 저녁 날씨에 잘 입을 것 같고, 이렇게 배지도 같이 주거든요. 배지는 저는 그냥 여기 대충 달았는데 이렇게 달아서 연출도 가능합니다. 가격도 괜찮은 편이라서, 근데 지금 아마 품절일 건데 요거는 재입고가 잡혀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공연도 너무 재밌었는데 밴드 공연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기도 하고 이게 좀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신나더라고요. 친구랑 같이 갔는데 친구가 저보고 계속 이렇게 하니까 딱따구리 같다고 했어요. 그만큼 정말 좋았던 공연이고 한 사십 분 정도 했거든요, 공연을. 근데 그 준비된 공연을 딱 하고 어떤 분이 갑자기 앵콜 앵콜 하시는 거예요.
진짜 마지막으로 드라이 플라워 들려드리고 이제 설은 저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뭐냐면 이 포스터에 사인을 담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허율이요.
아, 예.
네.
아, 외자세요?
네.
아, 네.
아, 왜, 원래 다른 이름 있는데 그 유튜브 활동하고 있어가지고.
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율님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허율이라고 혹시 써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율님. 아, 재밌게 보셨어요, 공연?
네. 요번에 그, 그 콜라보 하는 거 릴스도 올렸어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아, 감사, 감사합니다.
나중에, 나중에 봐주세요. 네. 비도 오고 가방에 놓다 보니까 다 구겨졌어요. 제 이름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유튜브 간지로다가 허율로 했습니다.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이 해칭룸 관련 컨텐츠를 정말 좋아하시기도 하고 인스타 디엠이나 유튜브 댓글로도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는데, 그래서 저도 이 해칭룸 관련 컨텐츠를 좀 더 많이 보여드리면 어떨까 생각하던 찰나에 이렇게 해칭룸 기획팀에서 연락이 오셔서 여러분한테 지금 제가 가장 좋아하고 있는 브랜드 팝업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솔직히 제가 뭐라고 이렇게 초대까지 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초대해주신 이 준수님 감사합니다. 저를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. 시간만 되면 가겠습니다. 우연히 이렇게 밴드설의 팬분들도 이렇게 제 영상을 혹시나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신 김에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코에 뭐 난, 난 거예요. 뭐 나가지고 피곤해서, 피곤해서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